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실속 있는 매물로 귀하의 가정에 황금알을 가득가득 채울 수 있는 매물만 소개해드리는 황금알부동산TV 서소장입니다. 오늘은 대구의 강남 수성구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도로는 동대구로와 범어천로가 만나는 코너에 나와 있습니다. 도시철도 삼 호선이 다니는 길이며 도로 양쪽으로 고급 브랜드가 입점되어져 있는 건물들이 가득하며 낮이든 밤이든 차량 통행 많고 유동인구 많은 도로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동대구로에서 범어천로를 따라 복개천이라고들 하죠. 먹자 상권에 위치하고 있는 삼 층 통상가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매물은 힐스테이트 황금 엘프레 뒤편에 위치해 있으며 힐스테이트 이 차 부지로 선정되어져 있습니다. 다만 재개발이 된다 안 된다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재개발이 안 된다 하더라도 충분히 매력이 있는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입니다. 높이가 오 층 정도 되어 보이는 높이인데 층수는 삼 층입니다. 일 층 층고가 오 점 오 미터, 이 층, 삼 층 층고가 사 점 오 미터 나옵니다. 위치가 말해주듯 공실은 없습니다. 총 다섯 개의 상가로 구성되어져 있으며 일 층 한 개 호실, 이 층, 삼 층 각각 두 개 호실의 상가로 되어져 있습니다. 건물의 준공 이천십칠 년 십이월 육일입니다. 대지 면적은 오십육 점 이 평, 연면적은 구십일 점 육 평입니다. 공부상 주차 대수는 두 대 나와 있지만 건물 앞 도로에 공용 주차장이 있어 주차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 건물의 매매 금액 십팔억입니다. 융자는 사억 오천만 원 사용 중이시고 총 보증금은 육천오백만 원 받아주셨습니다. 총 월세는 삼백구십오만 원 나옵니다. 부가세, 관리비는 별도로 받고 계십니다. 건물 외관은 도로를 바로 물고 있진 않지만 앞 건물이 낮은 건물이라 멀리서도 아주 잘 보입니다. 외관도 통창 위주로 시공을 하셔서 신축 같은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네요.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은 약 스물여섯 평 면적이 나오며 이 층, 삼 층은 각각 열여섯 평 사무실이 두 개씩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옥상입니다. 방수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한눈에 보셔도 주택단지들로 되어 있어 재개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오늘 매물 어떠십니까? 수성구는 대구 다른 지역과 비교해서 많이 특수한 동네입니다. 나름대로 자부심을 가지고 생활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오늘 소개 매물은 교통 좋고 멀리서도 잘 보여 시인성 좋고 접근하기 쉬워 접근성까지 좋습니다.
다만 바로 도로를 접하고 있지 않기에 단점이라면 단점입니다. 대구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매물이 위치한 동네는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주인분께서도 다른 업에 좀 더 집중하기 위해 어렵게 매물로 나왔으며 좋은 주인 만나길 바라고 있습니다. 절충도 당연히 되겠죠. 지금은 부동산 시장이 어렵다고 하고 실제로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흐름은 반복하고 지금도 기회는 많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부동산 투자는 두려움에 대한 보상이라고 하고 절대 불로소득이 아니라고 합니다. 투자를 망설이시고 계시다면 손품, 발품, 눈품, 귀품 모두 하십시오. 부동산 투자는 빨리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저 황금알 부동산 서소장이 돕겠습니다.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에 황금알을 가득가득 채울 수 있는 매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매물 가벼운 마음으로 임장하셔도 됩니다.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황금알 부동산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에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